아, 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가야 되는데? 잠깐만.
야, 오지마, 오지마. 너 뭔가 불길해.
아, 나 아니야. 아, 진짜 놀자. 아, 제발 가지 마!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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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노나!
편집장 제발.
응.
일로 와. 내가, 내가 여기 오면 뭐 줄 거 있어.
응.
잠깐만.
뭐?
서프라이즈 파티가 있어. 일로 와봐.
그래?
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내가 좀 야경을 보는데 뭔가 좀 본 거 같거든? 저거 꾸민 건가?
어? 생일 축하합니다.
아!
생일 축하합니다. 사, <laughs> 제논에게 생일 축하, 미안해.
어.
생일 축하합니다.
고마워, 얘들아!
우! 어, 우리가 다 꾸민 거야.
오, 잘 꾸몄다.
어, 야, 그리고 생일 선물을 풀어보자.
근데 얘들아, 잠깐만, 얘들아, 잠깐만 말할 게 있는데.
나는, 어? 왜? 뭔데?
나 생일 아직이야.
어? 너 오늘 생일 오늘이잖아. 까먹었어?
나 생일이 어제, 나 내, 어, 어제였는데?
뭔 소리야? 오늘이잖아.
맞아.
잠깐만, 내가 지금 삼백 년 살았으니까, 어, 아, 오늘 맞구나!
어!
아, 내가 좀 삼백 년 살아가지고 생각이 좀 그랬어.
어, 야, 아까 진짜 놀랐어.
자, 그리고 오늘 니에게
야, 진짜 놀랐어.
어, 어, 얼굴 봐, 어, 어, 얼굴
선물을 줄 거야.
맞아.
좀 못생겼어.
선물은, 너, 내가 줄 선물은 네가 맨날 일단 최강의 책이랑 네가 인간이 되려면 먹어야 될 마늘, 양파야.
어, 어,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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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
이걸로 꼭 인간 돼.
어, 인간 됐으면 좋겠네.
어, 인간 될 거야.
어, 되겠지?
음, 어, 당연하지.
응.
우리가 몇 년 친구, 아, 아, 아직 일 년도 안 됐구나. 어쨌든, 어쨌든 우리가 몇 년 친구인데.
<laughs> 아무튼, 아무튼, 하하, 하하.
아무튼, 아.
그리고 나, 내가 줄 선물은 너희 집에서, 아, 너희 집에 한번 풀어줄게.
응. 어.
그래? 그러면 우리 제논이네 집으로 가자.
잠깐만, 잠깐만,
아, 일단, 야, 여기, 여기!
어?
잠깐만, 얘들아.
어?
얘들아, 있잖아.
어?
너 시식해야지. 이거 내 생닭 일부러 사왔는데. 생닭.
아,
어, 맛있게 먹어.
맞아. 케이크는 우리가 먹자.
고마워.
케이크는 우리가 먹자.
잠깐만.
다 먹었다.
맛있어.
맞다, 있어, 이거. 역시나 최고의 맛이야.
아, 나 더, 더 먹을까?
어, 에?
아, 아무튼.
일단, 우리, 야, 일단.
야, 잠깐만, 닭 좀 몇 마리 더 풀어줄래?
아, 닭, 알겠어. 아, 아기 닭이 나왔네.
어!
괜찮아, 먹어도 돼.
야! 나 닭 도망친다! 잡아!
어디?
닭이 있어?
여기, 우리.
어디인데?
어? 아래층, 아래층.
알겠지? 내 때려잡아. 어, 나,
어?
맛있겠다.
응? 나 한 대 때렸으니까 잡았어. 내 등에 핵대박인가 봐.
자, 여기. 익히지 않은 닭고기랑 깃털.
잠깐만, 나 닭 좀 몇 마리 더 풀어줘. 어, 풀어줬네.
어.
먹을게.
잘 먹게, 잘 먹어. 일단, 그러면 선물은 집에 가서 풀어보자. 가자, 제논이네 집으로.
그래, 가자.
Let's go!
근데 선물 나한테 방금 준 거 아니야?
어, 그, 한, 나, 나한테 한 게 있어.
아, 그래?
어.
고마워, 얘들아.
유유유유.
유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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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쇼, 김오찌, 김오찌, 유승용, 김오찌, 유승용, 김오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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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승용, 김오찌.
아, 잠깐만. 나 시체가 좀 느려. 너, 너 요즘 오버워치, 너 요즘 오버워치 아니?
유유, 와가테큐 크라우. 어, 나 사실 겐지 중에, 어, 이거는 볼수록 싫단 말이지. 어쨌든 선물은 일단 일로 와봐.
아, 맛있다.
제 누나 일로 와봐.
음.
내가 줄 선물은 사실 하인이야.
어, 하인이냐?
어.
어, 네가 청소 힘들고 피 빨기 힘들고 막 그럴 때는 하인한테 시켜가지고 막 닭 잡으러 그러고, 어?
음.
어, 얘도 언젠가 쓸모 없어지면 얘 피 빨아서 먹어. 언젠가 쓸모 없어지면.
맞아.
어,
내가, 내가 키워줄게.
야, 바로, 야, 바로 먹으면 안 돼.
어,
쓸모 없어질 때 먹어야 돼.
살아있었어.
어, 여기 있네. 나 한 마, 나 한 마리 더 있는데, 어, 잠깐만.
너 왜 한 마리가 더 있어?
하인.
몰라, 나한테 있더라고.
아, 그래? 아, 그래?
니 나한테 선물 준 거 아니었어?
사실, 사실, 나 너, 우, 우, 나 사실 몰래 우체통에다가 했는, 어, 뭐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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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음.
왜?
아니, 이거는!
뭔데?
비밀기지가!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나, 나 보라 색깔, 나, 나, 잠깐만, 나 보라 색깔 저거 싫어하거든? 한 마리 좀 죽일게. 아우, 흡혈.
야! 마, 말하고 있는데 여기 함정이 있어.
응.
야, 거기 가지마!
맞아, 거기 가면 죽어.
가지 말라고.
아다이! 됐어.
흡혈해버린다.
어, 어.
흡혈해버린다.
아, 알겠어, 갈게.
저저저저저.
아, 야, 갈게.
으악! 으악!
별. 어, 갈게, 나 갈게.
죽었어. 얘들아!
어,
나 이상한 세카이로 이동했어.
어디?
안 되겠다. 으아, 이건 마법의 힘으로 이동하겠어. 마법의 힘. 힘.
야, 주민이 사라졌어!
어?
하인이 사라졌어!
마법. 어.
하인 죽였어? 설마 흡혈.
설마 흡혈했어?
어.
설마? 너무 배고팠니?
도망쳐!
야, 도망을 외쳐. 야,
어, 우리도 흡혈할지도 몰라. 도망쳐.
나 흡혈할 거야?
왜?
왜 아니지?
아니, 아닌가?
거짓말하지 마. 하겠어, 제노니까? 아, 설마.
그러게. 제노는 안 할 거지?
뭐. 아.
얘, 지, 아, 나 문 좀 열어줘!
왜?
왜? 너 나갔, 어, 죽네.
아씨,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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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 아파.
나 왜 때려? 아파, 나. 나 아파, 진짜 아파, 나.
아, 진짜 아파?
나 죽을 것 같아.
어때? 내 손은 핵주먹이라고.
야, 내 손도 핵주먹이야.
맞을래? 씨.
야, 니가 나 때릴 만큼 나, 너 때릴게.
그래?
얘들아, 그렇게 싸우지 마.
너 때릴게.
내가 제일 핵주먹이야.
아, 생각해보니까 그러네. 흡혈주먹, 흡혈주먹. 얘, 나 죽어. 나 진짜로 죽어. 나 진짜로 죽어. 나 진짜로 죽어. 나 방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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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너 사망했다.
야, 니 죽기 전에 내가 얘 일단 했어.
어, 일단, 내, 잠깐, 잠깐만, 닭 좀 많이 줄게.
곧, 곧 정신이 돌아올 거야.
아, 잠깐만.
다 흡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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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흡혈.
그만해.
문 닫고.
저기요, 잠깐만요.
어?
아니, 하지 좀 마.
흡혈.
나, 나 잘 안 보여.
야, 여기 닭대가리들이 여기 앞에 있는데.
흡혈, 흡혈.
띵동.
흡혈, 맛있게 흡혈해.
띵동.
아니야, 지금 들어오면 안 돼. 지금 닭들이 문을 다 가려고 했어. 나, 나한테 와, 나한테 와, 나한테 와, 나한테 와. 나한테 와. 흡혈, 흡혈해. 제 누나, 제 누나, 맛있어?
안,
오늘의 최고의 음식은?
내가 좀 닭을 많이 먹어서 그런지 좀 그렇네.
야, 내가 추적해가지고 여기로 순간이동했어.
아, 그래?
첩첩첩첩첩. 야, 비켜, 비켜. 너 죽어, 내 흡혈량에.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아파, 씨.
어, 어, 참 맛있다.
어때, 맛있지? 생닭은 우리가 구워서 먹을게.
어, 잠깐만. 나 아직 생닭 많거든?
지글지글.
일단 좀 줄게.
지글지글 뽀글뽀글.
야, 여기 생닭,
어?
맞다.
여기 생닭.
화로에다가 할게.
여기, 잠깐만, 여기 생닭.
<laughs> 우와, 생닭 진짜 많다.
내가 흡혈하고 남은 대용물이야.
이걸 먹어야 돼? <laughs> 먹어야 돼?
또 먹어야 되니?
<laughs> 아니, 먹, 내가 먹을 필요 없어.
안 되겠다. 다 버려야겠다.
그래도, 어, 뭐야, 육십사 개네.
내가 정말 많아.
안 되겠다.
잠깐만.
아, 그냥, 그냥 쓰레기통에 버리자.
<laughs> 그래?
근데 쓰레기통이 어디야? 야, 우리 대놈의 집에 그 함정이나 버리자.
어.
용암 함정.
아, 그럴까?
어, 그래! 가자, 가자!
맞다. 근데 대노는, 대노, 대, 대노, 그,
대놈무룩. <laughs> 응.
대무룩.
좀 곧 있으면 오지 않아? 우리가 너무 그리워가지고 우리한테 온다 그러지 않아?
응.
그래서
야, 그거, 어떻게, 그걸, 그걸 왜 그렇게 버려?
맞, 맞잖아.
아니, 이걸 다이아몬드.
어, 이거 왜 이렇게 돼 있지?
아니, 잠깐만. 잠깐만, 내가, 내가 따로 버릴게.
이거 왜 이렇게 돼 있지?
어? 잠깐만!
왜?
내 핵책은 왜 버려?
그냥 버려.
내 생일 선물을 미워.
생일 선물 좀 그건 너무 안 좋아.
그래? 야, 그런데 그거 양파랑 마늘은 안 버렸지?
나에겐 필요가 없어. 당연하지. 내가 잉여이 되기 위해서 첫 번째 발자국인데.
그래? 야, 제노야, 야, 민호야, 뒤로 가봐, 뒤로, 뒤로.
근데 먹을 수가 없다.
오케이, 오케이.
아니, 아니야, 먹을 수 있어.
나 배고픔이 안 달아요. 저 배가 진짜 너 얘들아 잠깐만.
야, 일단, 야, 저 곧 있으면 밤이 되기 시작했어.
얘들아, 나 가, 갇혔어, 살려줘!
어디?
는 아니고, 갈게. 갈, 는 아니고, 갈게.
어, 어, 잠깐만, 여기 소가죽.
맛있어?
어, 내가 먹었나 보네.
여긴 어디니? 아, 여기 러닝머신, 아.
얘들아, 우리 이제 밤이 되기 전에 중요한 일을 해야 돼.
<laughs> 어, 밥?
아니, 밤이 되기 전에 중요한 일을 해야 돼.
어.
뭔데?
클로징 해야 돼. 위로 가자.
아, 그래. 아, 맞다. 아, 그렇지.
클로징 해야 돼. 위로 가자.
아, 그렇지. 아.
지금 세 시까지만 해야 돼.
아, 맞다.
클로징 하자.
그러게.
자, 여러분.
가자.
잠깐만요. 저 아직 안, 가, 안 갔거든요.
네, 빨리 오세요.
아, 그리고 시청자분들 삼 부에서는 대노가 나올 수도 있어요.
네, 삼 부에서는 대노가 나올 수도 있고요.
그,
그리고 이거는 마크 생활이라고 저희의 새로운 콘텐츠, 마인크래프트에서는 어떤 생활을 하냐에 대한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아니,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이게 오늘은, 오늘은 일, 이 편까지 찍었는데요. 어쨌든 지금, 지금까지는 일 편이고요. 이 편, 이 부도 한번 계속해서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별, 별,
어씨, 앞이러지 마.
<laughs> 별, 마지막 흑별만 제발.
어.
아, 그리고 얘가,
예!
안 돼.
음,
그리고 삼 부에서는 저희가 또 수영을 할 거예요.
흡혈하지 마.
그때 저희가 수영을 할 때 저희가, 저희가 수영을 할 때 좀 부족한 연기가 좀 있을 수가 있어요.
흡혈하지 마. 정의구현!
그래서 양, 양해 부탁드리고요.
잠깐만요, 저 아직 안 갔어요.
저기요. 오늘 뱀파이어 편 시리즈 끝난 거거든요?
아, 그래?
어.
아니거든요?
아니야. 오늘 뱀파이어 시리즈가 끝난 거야.
아니야.
소리예요.
야, 사, 야, 사 부까지잖아.
어, 이거 삼 부까지인데?
사 부, 사 부까지, 사 부까지야.
아니, 이 부까지인데? 뭔 소리야?
잠만.
뭐야, 너?
오늘의 마크 생활을 여기서 마치겠고요. 정의구현 안 돼!
야, 그리고 뱀파이어 시리즈는 그 사 부까지 될 거예요.
네, 뱀파이어 시리즈는 오늘 이 부까지 마치고 다음에 삼, 사 부도 나올 수도 있으니까 절찬 사냥 해주시고요. 자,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해주시고요.
뭐야, 이게 왜, 왜 가?
이상한 소리다! 어, 제, 제가 대신 말해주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자, 그러면
네, 좋아요와 구독하기 해주시고요. 감사합니다.
저희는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저 감옥에 있어요, 니마!
그러면 왜, 왜?
저 감옥에 있어요.
어, cobblestone 만들었지?
아씨.
맞다. Cobblestone.
아.
그럼 이만.
뭐하냐고. 바이요.
바이!
빠롱.
바이요. 자, 그리고 삼, 사 편은 더 꿀잼으로 이어지니까 재밌게 봐주세요. 그럼 바이.
저 피가 나왔어!